실전인가요? 실전? <laughs> 음.
그러면 선생님,
음. 하나는 사백안이죠. 하나는 사백, 이걸 사백안이라고 얘기합니다. 좌우가 다, 요 위에는 또 하얀 게 안 보이면 이건 하백안이죠. 하백안. 그런데 이, 보통 이 사백안으로 봅니다. 눈을 치켜떠서 그런데 이렇게 똑바로 보면요, 사백 동그랗게 주위, 동그란 검은 눈동자 주위는 다 하얘요. 근데 한쪽 눈은 검잖아요. 한쪽 눈은. 눈이 짝짝이면서 하나는 사백안입니다. 사람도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무서워요. 제가 이제 잠실에서 좀 늦게 버스를 타는데, 뭔 일을, 일을 보다가 늦게 버스를 타는데, 구걸하러 오는 사람이 저 앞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뭐 돈을 얼마, 그때 시계가 열 시 반쯤 됐는데 뭐 밥을 안 먹었다 그러면서 라면 하나 먹겠다고 뭐 천 원만 주세요 이러는데 보니까 두 눈이 짝짝인 겁니다. 구걸하는데. 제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얼른 주고 말았죠. <laughs> 딱 어느 순간 딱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음. 나중에 이제 시간 나면 유튜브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 강아지를 잘 길들이는 사람이 강아지 전문가겠죠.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개 전문가죠. 개 전문가. 개도 순한 개가 있고 악바리처럼 막 짖어대고 막 물어뜯듯이 악을 쓰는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 뭡니까? 이 온 집안 식구들을 있잖아요. 이 개 한 마리가 쩔쩔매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 개 전문가가 가서 이제 그 개를 다루는 거죠. 다루는데 보면은 대체적으로 악을 쓰고 막 물어뜯는 그런 개는요, 눈이 붉습니다. 대체 검은 동자를 위에 붉은 기운이 덮여 있습니다. 예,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눈이 지금 눈동자가 그런데 눈의 크기가 양쪽에 차이가 나는 사람은 어떻게 봐야 돼요? 크기가 한쪽은 뭐 쌍꺼풀 있고 한쪽은 없다든지 이쪽 눈이 더 크고 뭐 한쪽 눈이 좀 적든지 그런 이거하고 틀리는 건가요?
있어요. 이제 조금 다르죠. 얘는 눈동자까지 짝, 눈동자가 짝짝이면, 지금 선생님 질문은 눈 크기가 양쪽이 다른 사람이 있죠?
네.
자, 이 그 상법에는 이렇게 나와요. 눈 크기가 다르면 음양안입니다. 음양안 하나는 이제 그 뭡니까? 짝짝이라는 거죠.
네.
사시 같은 경우에도 사시, 사시 같은 경우에도 특히 이제 여성의 사시는요, 예, 좀 이 여성의 사시는요, 남성을 유혹하는데 가장 좋은 눈입니다. <laughs> 조금 이제 수업, 수업이 약간 다른 데로 흘러갈 것 같으니까 잡아서, 잡아서 돌아오면 이, 그, 사시는 한쪽으로 몰리 쏠리는 눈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양쪽 눈의 크기가 다르면, 자, 남자가 왼쪽 눈이 작으면, 예, 남자가 왼쪽 눈이 작을 수가 있습니다. 남자가 왼쪽 눈이 크다. 자, 눈이, 우리는 대체적으로 다 비대칭입니다. 조금씩 다릅니다.
네.
그런데 확연하게 눈이 짝짝이일 때, 남자가 왼쪽 눈이 크면은요, 아주 주도적입니다. 자기 소신을 굉장히 뭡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고 부인을, 자, 집에 있는 어떤 부인을 자기 주장대로 끌고 나갑니다. 왼쪽 눈이 클 때는. 그리고 여성이 오른쪽 눈이 크잖아요. 자기 남편 겁 안 냅니다. 뭐 밥 먹든지 말든지 내놓을 거 다 놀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눈이 큰 여자들은. 즉, 즉 뭐냐면 남자 여우로 해서 남자는 좌측이 양, 여자는 오른쪽이 양이죠.
네.
그럴 때에 이제 남자 좌측 눈이 큰 사람은 아주 소신 있고 자기 주장대로 끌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눈이 크면은요, 오른쪽 눈이 크면은 이제 엄처시하에 산다, 부인을 두려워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이제 유장상법에 영락 황제가, 영락 황제가, 자, 영락 황제가 나가면 장군으로 싸움을 잘해서 이겼어요. 그런데 들어와서 자기 그 비왕후한테는 꼼짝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유장 선생한테 묻는 거예요. 아, 왜 내 왼쪽 눈이 작, 작, 작으냐고. <laughs> 그거를 한번 얘기해 보라고 그랬더니 이게 나가시면 씩씩하지만 들어오시면, 예, 그 왕후에게, 예, 약하신 분이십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훌륭한 왕이죠. 아무리 나가서 큰 소리 쳐도 들어와서 자기 마누라한테 큰 소리 치는 사람은 간이 배밖에 난 거죠. <laughs> 마누라한테는 큰 소리 못 치죠. 어쨌든 예, 여성이, 남성이 왼쪽 눈이 작으면, 예, 부인을 두려워하는 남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여성도, 예, 조금 왼쪽 오른쪽 눈이 작은 사람이 남편을 두려워합니다.
예. 남편을 좀 두려워해야지. 남편은 법이잖아요. 법. 우리가 명리를 배우다 보면 관이잖아요. 관은 뭡니까? 법이잖아요. 그 남편은 법의 어떤 그 테두리에서 어, 그 테두리에 있기 때문에 일단 좀 남편의 순종하는 어떤 그 남편의 법을 따르는 그러한 여성이 조금 어때요? 삶이 삶이 순탄한 거죠. 남편 이기면 뭐 이겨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남편 이겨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그거 배우는 겁니다. 남편 이겨서 좋을 거 하나도 없다. 그거 배우는 건데요. 어쨌든 여성의 오른쪽 눈이 작으면 음, 남편을 두려워하는 여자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교수님, 그러면 현대 시점에서 볼 때는 그런 눈을 가졌을 때 좀 성형이나 이런 거를 좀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눈이 짝짝이야. 짝짝이라서 똑같이 만들라고 수술을 했어. 그러면은요, 돌아올 기약이 없어요. 살다 보면 똑같아지는데 건드렸기 때문에 똑같을 기회를 가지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건드리지 말라고 해요. 왜냐면은 쌍꺼풀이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이러잖아요. 자, 한쪽은 쌍꺼풀이 있고 한쪽은 쌍꺼풀이 없어. 그러면 없는 그거를 만들라고 쌍꺼풀을 했어. 그러면은요, 결국은 또 짝짝이가 돼요. 왜냐? 오히려 돌아 똑같이 되는 기회를 갖지를 못해요. 계속 변합니다. 계속 변해요. 그리고 쌍꺼풀도 똑같이 못해요. 양쪽 똑같이는 못해요. 왜냐? 눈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모르면 막 가서 하겠죠. 모르면 막 가서 하고 또 조금 신중하신 분들은 물어요. 이제 우리 선생님들한테 찾아가지고 막 이렇게 눈을 쌍꺼풀 하려고 하는데 할까요 말까요 막 묻는 사람은 또 기회를 가지죠. 그게 그 묻는다라는 게 뭐냐면 삼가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턱대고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고 아니고 그래도 이제 선지자한테 다니면서 묻는 거잖아. 그게 이제 뭐냐면 그, 어, 주역에서 나오는 대인을 만나라예요. 왜냐면 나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한테 가서 물으면은 더 좋은 생각을 배우니까, 예, 그 선지자를 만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더 좋은 방법을 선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묻고 다니고 이렇게 돌도 좀 두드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조금 삶이 조금 평탄하더라고. 막 무턱대고 뭐 자기가 좋으면 좋으면 자기만 좋으면 되지 하면서 막, 막 그냥 살잖아. <laughs> 그것보다, 그것보다, 예, 그렇더라고요.